한편 여기는 오나라였습니다. 오나라에서 여몽이라는 똑똑한 장수가 있었어요.
이거
여몽! 이쪽은 손권이에요. 손권.
총건.
손권이 여몽에게 말했어요. 여몽! 지금
용, 어.
관우가 위나라 군대에게 공격을 받고 있다. 우리가 관우를 잡을 수 없겠는가? 주군, 방법이 있습니다. 관우가 도망치는 길에 매복을 해서 뒤쫓으면 계속 병사들을 잃고 결국엔 우리 손에 잡히게 될 겁니다. 음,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 그래, 빨리 즉시 시행해서 관우를 꼭 잡도록 해라. 예, 알겠습니다, 주군. 여몽은 손권의 명을 다 듣고 관우를 잡기 위해 매복을 시작했어요. 오나라 병사들이여, 지금 우리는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 우리는 여기서 매복해서 관우를 기다리고 있다가 잡을 것이다. 알겠느냐?
네.
자, 모두 철저히 매복해 있도록 해라.
네.
그렇게 여몽, 여몽은 오나라 병사들에게 매복을 명령했습니다. 아버님, 응, 그래, 무슨 일이냐? 큰일 났습니다. 저희가 지금 철수하는데 아무래도 오나라가 우리의 땅을 차지한 것 같습니다. 뭐라고? 그, 지금 성주 땅을 오나라 놈 지금 다 차지한 것 같습니다. 이놈, 이 여몽 이놈 용서할 수 없다. 빨리 돌아가자. 예, 아버님.
네, 아버님.
하지만 관우와 관평은 철수하는 길에 병사들을 다 잃어버렸어요. 큰일 났습니다, 아버님. 백성들이 이미 다 오나라 편이 됐습니다. 거참 큰일이구나. 빨리 탈출해서 촉나라로 돌아가도록 하자. 네, 아버님. 관우와 관평은 그렇게 길을 가는데 그때 여몽이 숨겨놓은 오나라 병사들이 나타났어요. 이야, 저기 관우다. 관우를 잡으면 황금을 엄청 많이 준대. 빨리 관우를 잡자. 돌격! 공격! 아버님, 큰일 났습니다. 오나라 병사들입니다. 무엇이? 오나라 병사들 숫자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 병사들은 어디 갔, 어디 갔느냐? 저희 병사들은 많은 수가 도망가고,
저기야?
음, 많은 수가 도망가서 없습니다. 에이, 내 한 명이라도 더 쓰러뜨리겠다. 관우는 이렇게 오나라 병사들과 열심히 싸우기 시작했어요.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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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시.
이야, 관우가 역시 세네. 공격! 아버님, 빨리 피하셔야 됩니다. 적이 너무 많습니다.
아, 너무, 아!
아! 결국 관우는 너무 많은 적을 감당하지 못하고 붙잡히고 말았어요. 죽은 관우를 붙잡아 왔습니다.
네.
그래, 오, 과연 이자가 관우로군.
왜?
과연 듣던 대로 엄청난 장수다.
네.
관우 네 이놈!
네, 이노.
이만 항복하고 내 부하가 되면 목숨은 살려주마. 흠, 촉나라엔 그렇게 비겁한 무장은 없다. 어서 목을 베라. 안 되겠습니다. 관우의 목을 베야겠습니다.
슈.
안 되겠지만 어쩔 수 없군.
이렇게.
이놈! 이야! 우와! 그렇게 관우는 오나라 여몽의 손에 죽고 말았답니다. 안녕.